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한국정보인증 준비했고요. 지금 대표적인 매도 시그널인 이런 데드 크로스가 이렇게 딱 나왔죠. 특히나 이때 이 이십일선을 이탈을 하는 어, 캔들 이후에 반등이 그래도 나오면서 오일선은 이십일선 이렇게 지지받고 어, retesting을 하는 이런 흐름까지도 확실하게 이렇게 이탈을 해버리는 모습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자, 지금이라도 이거 매도해야 하나, 이 고민이 굉장히 될 시점이란 말이에요. 자, 그 고민 확실하게 해결해 드릴 영상 준비했으니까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세 시부터 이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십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 있지 말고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한국정보인증 보시면 일단 지금 이 기술적으로는 안 좋은 이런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것도 맞지만 우리가 항상 이런 어, 이탈이 나오면은요, 세력의 의도를 좀 파악하고, 자, 이런 게 과연 속임수 이탈인 건지 아니면 자, 추세 이탈을 확실하게 하는 건지, 이거를 좀 구분을 하려면 테마가 이 소멸이 된 건지, 그리고 이 속일 수 없는 거래량을 보면 이게 확률을 좀 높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이 정보까지 뒷받침이 된다고 하면 더할 나위가 없겠죠. 그래서 자, 지금 일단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의 흐름은요, 테마가 소멸이 됐다기보다는 이 관련주들 내에서 신규 종목들이 뭐 추가로 이렇게 나오면 어, 순환매가 이렇게 돌아가는 흐름일 뿐이고요. 아직은 이 법제화가 되는 과정 중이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이 이슈들도 명확하고 테마는 확실하게 살아있다. 자, 이거고요. 여기에 어, 두 번째 이 거래량을 좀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지금 이때부터 확실하게 이렇게 들어온 세력이 이탈한 그 흔적이 지금은 어디에도 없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대선 인맥주 같은 이 세, 어, 세력성 랠리를 만든 종목들이 어떻게 이탈을 했냐, 이런 거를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좀 상지건설을 통해서 좀 볼게요. 자, 보통 세력이 이렇게 이탈을 한 종목은 마지막에 슈팅을 크게 뽑을 때 매도세가 굉장히 거세지면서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이런 장대 음봉이 터지고 그때 거래량도 가장 크게 터지죠. 그리고 나서 이때 다 못던 물량은 이런 dead cat bounce가 나오면서 자, 마지막 물량을 이때 한번 털어냅니다. 그러면서 이 제자리로 이렇게 회귀를 하는 이런 패턴을 보여주거든요. 다른 인맥주들, 뭐 테마주들 검색을 해보셔도 거의 비슷하죠. 자, 동신건설도 이때 거래량 크게 터지는 장대 음봉이 나오고, 자, 오리엔트 정공, 자, 보시면 어때요? 세력이 이때 딱 이탈을 흔적. 이제는 좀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오리엔트 바이오도 보시면 딱 정확해요. 이렇게 이때 크게 한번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다시 한번 이때 dead cat bounce가 나오고 세력이 이탈을 확실하게 해주다 보니까 결국 이렇게 흘러내리는 패턴을 반복하고 있는데, 우리 한국정보인증은 본격적으로 발산을 시작한 이때부터도 계속 이런 양봉에만 거래량이 실, 터져 있고, 이런 음봉에 실리는 거래량들은 보면 어때요? 계속해서 이렇게 줄어들면서 심지어 이 급락 구간에, 어, 급락 구간에서는 평균보다 더 떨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본 것처럼 세력이 지금 이 자리에서 이탈을 하는 자, 그런 흐름이 지금 보이질 않잖아요. 결국 이건 속임수 이탈이라는 거고, 이 속임수 이탈을 한 이후에 재차 크게 들어 올리면서 마지막 이 고점에서 더 크게 수익을 챙기려는 그런 세력의 의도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다. 자, 여기에 제가 마지막으로 이 정보력이 있으면 더할 나위가 없다 말씀을 좀 드렸는데, 세력이 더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호재, 이 정보가 있기 때문에 이 호재 정보를 제가 입수해서 그걸 토대로 지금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이 의도가 뭔지, 그리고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여기서 쫓아다니고 또 이렇게 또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마지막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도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자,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주식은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이 매수가 매도가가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모르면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제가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뜨릴 호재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지금부터 커질 이 변동성에 여러분들 오히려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왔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번호 하나 띄워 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어, 종목명 한국정보인증 아니면 맨 뒤에 딱 두 글자 인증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종목명 편하신 대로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 그리고 일정까지 자세하게 적어놨는데 어, 먼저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걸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다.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 마지막 급등 파동이 나올 텐데 곧바로 여기서 호재 터트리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흔들기 이후에 호재 터트리면서 올라갈 거예요. 왜 이런 패턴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럼 이 안에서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뭐 이런 거 다 피해서 저점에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자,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뭐 쫓 쫓아다니고 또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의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여러분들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이런 커지는 변동성에 오히려 기회로 삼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은 이 대응이 가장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한국정보인증 아니면 맨 뒤에 두 글자 인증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크게 크게 좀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 어, 이 호재 딱 터지면서 이렇게 급등 나올 땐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훨씬 더 커다란 수익 세력 목표가 끝까지 쫓아가셔가지고 어, 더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어, 이 종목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진 아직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인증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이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